안녕하세요. 내성적인 쎄일즈맨분들에게 효과적인 영업 방법을 제시하여 빠른 시간 내에 성공하도록 만들어드리는 사일런트 세일즈입니다. 한 회사가 영업부 지원자를 상대로 나무빗을 스님에게 팔아라는 문제를 출제했습니다. 그러자 대부분의 사람이 머리 한 줌 없는 스님에게 어떻게 파느냐며 포기했습니다. 남은 사람은 윤씨, 석씨, 전씨 세 사람인데요. 면접관이 말합니다. 지금부터 열흘 동안 스님들에게 나무빗을 팔고 난 뒤 상황을 보고하세요 라고요. 열흘이 지나 세 사람이 돌아왔습니다. 이들의 판매 실적은 각각 빗 한 개, 열 개, 천 개였습니다. 면접관이 한 개를 판 사람에게 어떻게 팔았느냐고 물어보자 머리를 긁적거리는 스님에게 팔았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열 개를 판 사람에게 물어보니 신자들의 헝클어진 머리를 단정하게 다듬기 위해 절에 비치해 놓으라고 설득했죠 라고 대답했습니다. 열 개를 판 사람은 한 개 판 사람보다는 확실히 접근 방법이 다릅니다. 천 개를 판 사람에게 물어보니 천 개를 판 사람은 열흘이 너무 짧았어요. 앞으로 더욱 많이 팔릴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빗을 머리를 긁거나 단정히 하는 용도로 팔지 않았습니다. 그가 찾은 곳은 깊은 골짜기에 위치한 유명한 절인데요. 주지 스님을 만난 자리에서 그는 이런 곳까지 찾아오는 신자들에게 부적과 같은 뜻깊은 선물을 해야 한다며 빗에다 스님의 필체로 적선소를 새겨주면 더 많은 신자가 찾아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주지 스님은 나무빗 일천 개를 사서 신자에게 선물했고 신자의 반응도 폭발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수만 개의 빗을 납품하라는 주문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내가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진리입니다. 생각을 바꾸면 결과는 엄청나게 달라집니다. 네이버에서 사일런트 세일즈 카페를 운영하고 있으니 본문이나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카페를 방문하시면 더 많은 내용과 무료 자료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